거짓 평강을 전하는 선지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어디에나 거짓과 사술이 있듯이 유대 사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말세의 특징에 그런 것들이 더 번성을 하고 가득할 것인데요. 십삼 장은 그러한 유다의 거짓 선지자들과 사술을 사용하는 자들의 특징, 그리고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내용입니다. 먼저 거짓 예언자들을 한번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유대 사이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각 시대에 그때에 맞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활동을 하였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사야가 있었고 예레미야가 있었고 우리가 잘 아는 지금 에스겔, 그리고 다니엘 등의 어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백성에게 참을 전달한 대표적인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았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닌데도 자기 마음에서 나는 소리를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거짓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간도 큰 것이죠. 자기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말씀도 듣고 본 것도 없는데 이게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전하니 간도 크죠. 오늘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임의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아는 하나님을 전해버리면 그 역시 간도 큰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성경이 말하는 그 내용을 정확히 전달하는 게 하나님께서 목회자들을 통하여 하실 일들인데 그냥 그럴 리 없다, 그럴 리 없다 라고 자기 생각대로 임의로 말을 해버린다면 어, 그거야말로 정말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엎드려 깨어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 하고 이 본문 말씀을 정확히 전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 것이잖아요. 유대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고하고 계시는데 이스라엘이 안전할 것이다 라는 거짓 평강을 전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내가 그들에게 말을 한 적이 없다. 그들은 자기 생각을 마치 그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전하는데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거니와 거짓 평강을 전하는데요. 그 거짓 평강이 이스라엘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거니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말씀이 아니기에 그럴 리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거짓으로 진리를 욕되게 하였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죠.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셨고요. 백성들을 멸망으로 인도한 거 아니겠습니까? 평안을 전하였지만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짓된 길로, 멸망의 길로 인도했기 때문에 그 죄가 결코 가볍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스스로에게 두려워, 두려워해야 하는 일인데요. 그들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말씀 한 구절 찾아볼까요? 예레미야 오 장 삼십일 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읽어드릴 수도 있는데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삼십일 절, 오 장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고 있다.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고 있다. 그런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고 있다. 무엇을 좋게 여겨야 됩니까? 참 선지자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것을 좋게 여겨야 되는데 거짓 평안을 전하고 있는, 그럴 리 없다, 안전하다라고 전하는 그 메시지가 좋으니까 그것을 좋게 여기는 그 내 백성은 마지막에 어찌하려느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러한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고 또다시 점쟁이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사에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거짓 점괘를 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앞날을 내다본다고 하는 점쟁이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예언을 한다는 점에 있어서는 거짓 선지자들과 어, 같았지만 거짓 예언자들은 나라에 대한 것이었다면 이 거짓 점쟁이들은 개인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개인의 어떤 삶에 대해서 거짓을 예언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찾아오는 자들에게 돈 몇 푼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참된 말씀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인 것처럼 그렇게 함부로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육 절 말씀에 한번 볼까요? 육 절 에스겔 십삼 장 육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허탄한 것은 무엇이냐면 허망하고 가치 없는 것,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바라게 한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이 전하면서 거짓 평안을 잘 될 거야, 아무 염려 없을 거야, 아무 일은 없을 거야 라고 이렇게 전하면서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런데 뭐라고 했다라고 합니까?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지금 유대 땅에 선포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되고 있었던 메시지, 그리고 바벨론 땅에서 에스겔이 보고 있는 예루살렘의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심판이 임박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임박해 있다라고 하는데, 그에 대해서 그 안에서 마지막 때에 나라가 멸망할 때쯤 거짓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겠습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말씀이 아닌데 거짓 예언을 하고 개개인에 대해서 거짓 평안을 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이들은 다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나아오는 사람들을 다 어디로 인도하는 겁니까? 파멸로 인도하는 것이죠. 파멸로 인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표현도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요 오 절 말씀 볼까요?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지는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그곳에 가보지도 않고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성벽이 무너지고 있으면 성벽을 수축하고 있어야 되는데 성벽을 수축하지도 않고 거기다가 어떻게 한 겁니까? 회칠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성벽이 그 견고하게 세워 수축되어 있는 것처럼 거기다가 지금 그 힘들게, 정말 어렵지만 힘들게 그곳에 성벽이 무너지고 있는 곳에 돌을 메고 가서 돌을 쌓아야 되는데 보수를 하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페인트 칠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페인트, 그러니까요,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거기가 구멍이잖아요. 거기가 틈이잖아요. 그게 페인트 칠했다고 하지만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그 페인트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아무 능력도 없다. 지금 이들이 하는 메시지들이 그렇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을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 거짓을 예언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래야 자신들의 말이 사람들에게 속여 믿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점을 치는 무당들도 점을 각종 그 각종 미래의 일들을 예언을 하였는데 왜 그랬습니까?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미래를 알고자 하는 마음, 불안한 마음에, 두려운 마음에 미래를 알고자 하고 그들의 마음속에 또 무엇이 있습니까? 막연하게나마 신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 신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해야, 그래야 어떤 권위가 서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하였고, 또 두 번째 무엇입니까? 거짓을 진리로 위장하였습니다. 거짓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거짓을 말하면서도 그들이 결코 거짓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가 전화해 내가 그 애들한테 말씀을 준 적도 없고 그들은 본 것도 없다. 그런데 그들은 마치 듣고 본 것처럼 얘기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대적한 거 아닙니까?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들을 통하여 유다는 심판을 받는다. 멸망을 당할 것이다. 칠십 년이 차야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빨리 바벨론으로 이주하라. 그리고 그곳에서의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벌써 그 말은 딱 듣기 싫잖아요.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어떤 말이 좋습니까? 아니다. 그럴 리 없다. 하나님은 끝까지 유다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유다는 절대 멸망하지 않는다. 이것은 잠깐의 징계일 뿐이다. 바벨론으로 지금 일 차, 이 차 끌려갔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즉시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전할 때 그 메시지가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그 듣고 싶은 메시지 아닙니까? 그래서 거짓을 진리로 위장하였죠. 그리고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대로 이루어진다. 봐라, 반드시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럴 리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마지막에 거짓 선지자의 또 하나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돈을 사랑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에게 그 주어지는 잠깐의 그 유익을 위하여, 그 작은 유익을 위하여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다. 돈을 탐한다는 겁니다. 영적인 것, 어떤 의와 생명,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쫓아가려 하는 그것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것에 절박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이때에도, 이때에도 돈을 탐하고 있다. 세상 것을 탐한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나라가 멸망하는데 하나님께서 유대를 심판하신다 하시는데 그런데도 자기의 안녕을 위해서 성벽에 올라가 보지도 않고 성벽을 수축하는 것도 아니고 회치를 해놓고 그럴 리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어, 제가 지금 새벽에 감정이입이 되는데요. 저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 성도님들도 분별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만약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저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런 목회자 된다면, 목회를 시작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그 부름을 받고 나아간 것과 그 과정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변질이 되는 거고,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아닌 다른 작은 것에 그 돈 몇 푼에 왜 탐심이 들어가는 것인지, 이 부분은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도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되고요. 몸부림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좁은 문 좁은 길 그 길 가겠습니다라고 제가 몸부림쳐 외치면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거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것이 좋다, 거짓 평안을 전하는 거, 백성들이 군림, 그 제사장들이 마치 권위를 행사하면서 군림하듯이 그렇게 하는 걸 내 백성이 그것을 좋게 여긴다라는 것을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분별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고 그 영적인 것을 탐하지 않고요. 이들이 그 세상 것을 탐하여, 세상 것은 결국은 돈 아니겠습니까? 세상 것을 탐하였다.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참 선지자들을 통하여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십니다. 다 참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다 내가 참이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그게 또 두려운 일입니까? 하나님 물어봐야죠. 하나님께 여쭤봐야죠. 하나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옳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맞습니까? 이것을 계속해서 확인해야 되는데요. 다 자기 생각대로 말하면서 참이라라고 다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대에도 그런 목회자들이 많이 지탄을 받고 욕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감정이입할 일이 아닌데 제가 마치 저는 참인 것처럼 그렇게 감정이입이 되려고 하네요. 무너진 성벽을 재건한 것이 아니라 다시 회칠한 거짓 선지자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구 절에 선언하시죠. 구 절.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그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의 호적에서 제외하실 것이다. 그 이스라엘 축복의 땅 가나안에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여기서 참 이, 이 말씀에서 친다, 친다, 하나님께서 친다라는 말은 정말 두려운 말 아닙니까? 근데 친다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저 두렵습니다. 저도 두렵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어, 정말 우리 세움동산교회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목회자를 위해 서로를 위해서 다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아, 이게 지금 두려워하라고 그렇게 막 공포를 조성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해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내가 옳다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옳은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그 길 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